과연 너의 운명은? 너의 운명은! <laughs>
저 컴마왕에서 맞천 한평집만 털기 한 번 더 해서 유튜브각도 다시 잡아야 돼.
자, 우, 우쪽이냐? <laughs> 여기, 어, 야야야, 빠르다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뭐야, 미쳤노 이거. 어.
무리하지 마, 맥마. 야, 미친놈아! 야, 진짜 미쳤어, 너? 야, 푸린 미쳤어! <laughs> 야, 빨리 쳐, 얘! 얘 치라고! 야, 야, 미친놈아, 뭐해! 야, 미친놈아!
그걸 어떻게 도와줘?
아, 나 간다! 아니, 뭐야?
어, 파란색 다시요.
아, 못 맞췄어요, 로드호그스. 못하면 죽어야지. 못하면 죽어야지. 못하면 죽어야지. 못하면! 아이, 정말.
본인도 본인이 브론즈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?
어, 맞아요.
어, 맞아요.
이게 브론즈의 특징입니다. 아, 나는 브론즈가 아닌데 어, 팀 때문에, 어, 대리 때문에, 저격 때문에, 이놈들의 패작 때문에 내가 여기 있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이제 브론즈의 습성이에요. 어, 뭐.